문제를 하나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는 꼬라지를 좀 하나 더 살펴볼 건데 <clears throat> 루트 오케이. 이건 봅시다. 계산해봐. 여러분 풀어봐. 들어갔을까요? 치환하지 않고도 풀어보고 치환해서도 풀어봐. 미안해 얘들아. 마이너스로 풀어. 어? 답이 안 나오죠?
네.
이렇게 가야 돼. 아, 이게 안 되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버리네. 다시 만들게. 일정 오류들이, 수치 오류들이 계속 발생을 하지, 이렇게 되면.
무한대. 아, 이게 아닌데. 좀 기다려봐. 부호가 바뀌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부호가 안 바뀌네. 이런 책이 없나? 이 문제가? 지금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되겠어. 똑같이. 이렇게 하면 바뀌게. 이거 풀어봐. 지금 37번은 양의 무한대로 가는 문제고 얘는 음의 무한대로 가는 문제로 살짝 바꾼 거야, 선생님이.
지금 저 9x 제곱이에요.
일단 몇 차분의 몇 차예요, 여러분?
1차 1차.
1차분의 1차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고 있잖아, 지금. 그죠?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고 있어. 최고차항 계수 비로 풀었다고 치면 얘는 루트 1. 얘는 얼마? 루트 9. 분의 2가 돼버리니까 4분의 2에서 2분의 1이 극한값이 되는 것처럼 보여. 그죠? 얘를 무시하고 그냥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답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풀어버리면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어? 아니. 지금 계산한 건 일단 답이 틀리다는 거지. 이게 이렇게 풀어서 최고차의 계수를 풀면 얘가 나오는 거잖아. 그지? 이게 잘못됐다고. 일단 왜 잘못됐느냐면 t를 즉 빼기 x를 뭐로 치환을 하면 t로 치환을 하면 t는 어디로 가 일단? 양의 무한대로 갈 거야. 그럼 저 식 자체가 이렇게 바뀌어. 자, x가 안으로 들어갈 거야. 그지? 누가 남아요? 루트 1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이 남는 거 맞나요? 여기까지 가. 플러스 얘는요? 9 더하기 x분의 1이 되는 거 맞아요? 여기까지 돼? 얘는 뭐가 돼요?
뭐 하는 거야, 이거지. 먼저 t로 치환을 해야 되지. 치환했으니까 뭐가 돼? 루트 t의 제곱 플러스 1에 루트 9t의 제곱 빼기 t에 마이너스 2t 빼기 1이 만들어질 거야. 여기까지 해가죠. 되고 있어요? 그럼 t가 어디로 가고 있어? 무한대로 가고 있어. t로 나눌 거야. 이해 가고 있나? t로 나누면 뭐가 남아, 이 새끼가? 루트 1 플러스 t의 제곱분의 1. 얘는 뭐가 남지? 9 빼기 t분의 1. 얘는 빼기 2t t분의 1 이렇게 남을 거야. 자, t제곱분의 1과 t분의 1이 다 0으로 날아가죠, 이게 다. 그럼 극한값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는 되니? 맞아요? 자, 또 다른 풀이를 보여줄게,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푸냐면 학생들이, 그럼 최고차의 계수비로 풀지 않고 분모와 분자를 뭐로 나눠버릴 거야? X로 나누어 버릴 거야. X로 나눌 거라고. 그럼 X로 나누면, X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남어? 2 빼기 x분의 1이 남어. 그치? 맞니? 얘는 뭐가 남아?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남고요. 이 새끼가 9 플러스 x분의 1이 남는 것처럼 보여. 그치? 맞죠? 근데 얘 극한값이 얼마 남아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면 무한대분의 1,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도 0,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도 0이잖아. 얘가 0, 0이 되는 것처럼 보여, 지금. 전혀 여기서 문제가 없지? 근데 극한값이 얼마가 돼? 2분의 1이 된다고, 얘는. 어디가 틀렸는지 빨리 찾아봐. 얘가 다 답이야.
저 x로 나누는 게 그냥 최고차항 계수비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똑같아. 그러니까 어디가 틀렸을까? 그러니까. 최고차의 계수비로 풀면 안 된다는 걸 얘가 보여주는 거라고.
근데 왜?
그러니까 아까 최고차의 계수비로 풀었더니 마이너스 2분의 1이 아닌 2분의 1이 나왔잖아. 근데 너희들이 그게 왜 틀린지 모르는 상황이었잖아. 그치?
아, 마이너스 무한이어서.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가서 최고차의 계수비로 풀었을 때 2분의 1이 나오잖아.
네.
그게 잘못됐다는 걸 얘가 보여주는 거라고. 지금. t로 빼기 x를 t로 치환해서 풀었더니 정확하게 이렇게 풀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잖아 지금. 그지? 부호가 반대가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틀린 이유가 있다고 지금. 어디가 틀렸는지 빨리 찾아봐. 어디가 틀렸어?
루트 안에 들어가면은 그 마이너스가 제곱돼가지고 플러스 되니까
어? 어.
뭔가 제대로 막 발을 착 잘 담궜는데 딴 데로 샜어? 다시 설명해봐.
그러니까 마이너스인데 루트 안에 들어가면 제곱이 되니까 그 양수가 돼가지고.
마이너스인데. 맞잖아. 그건 틀린 게 없잖아.
그래요?
이게 설명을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가? 현서가? 봐봐. A가 음수일 때 얘들아, A 루트 B는 A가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A 제곱.
A 제곱 되는 거 맞아요. 마이너스를 남기고 들어가야죠. 왜지?
아예.
마이너스 3 루트 2는 이미 부호가 무슨 수예요? 이미 음수잖아. 근데 마이너스 3이 안으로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실제로. 마이너스 남겨놓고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곱하기 2라고 들어갔었어야지. 그지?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럼 자, 어디가 틀렸을까? 분모와 분자를 x로 나누었을 건데, 그지? 이 x가 무슨 수예요?
양수.
음수란 말이지.
어떻게 알아요?
얘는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뭘 남기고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남기고 들어갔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는 경우들이 이런 실수들이 나올 수 있고 오류가 발생할 수치 오류가, 그지? 무조건 치환해서 풀어야 돼. 그러면 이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경우들은 다 빼기 x를 뭐로 치환하라? t로 치환해서 풀으라는 얘기인 거야. 이해가죠? 정리를 해라. 이거 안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수능 기출문제 풀다 보면 킬러 문항들을 풀 때 이 개념이 싹싹 녹아 들어가는 문제들을 이제 만나게 돼. 이런 계산 문제에서는 틀릴 일이 없어. 너희들이 어차피 치환해서 풀 거니까. 알겠죠? 음수인 경우 함부로 루트 안에 집어넣으면 안 된다. 알겠죠?
그냥 계산하고 마이너스 붙이면 안 돼요?
수학을 날로 먹으려고 그래.
출근인데 뭐 원장 선생님 막 뭐 하셨나?
<laughs> 세상에. 신기하네. 아니 뭐 정말 넓은 아량으로 그 선생님 입장에서 출근을 했는데 거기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 뭐 그 여자 선생님을 왕따를 시켰거나 인격적으로 모독을 했다고 치자. 치자. 거기까지 치자. 그렇게까지 굳이 왜 그렇게까지 하지? 그런 모독을 느꼈으면 그냥 얼굴 보면서 대놓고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사람을 모욕하시나요? 라고 해야지. 왜 단체 단톡에다가 모든 사람을 싸잡아서
단톡에 폭탄을 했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발언들을 했다.
아,
말도 안 되는 쌍욕을 해가면서 그래서 지금 그 원장님은 지금 거의 멘붕인 상태. <laughs> 근데 계속 자기한테 번호를 바꿔가면서 그 여자가 계속 문자를 보내나 봐.
사이코 아니야?
미친 거야.
그러니까 문자를 막 이상한 욕을 해서 차단시키면 또 다른 문자로 또 오고 <laughs> 다른 문자로 또 오고 이러고 있대.
변태다.
그 정도로 뭔가 자기한테 그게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정도면 학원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아니야, 아니. 그렇게 문제 있는 학원이 아니야.
근데 정신병 아니에요, 그 정도면?
엄청 큰 학원이야. 어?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합격은 어떻게 했어요, 쌤 그거를?
아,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건 모르는.
어쨌든.
근데 그 정도로 자기한테 그런 감정이 들 정도면 뭔가 뭐지?
하여튼 무서운 세상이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로 갑시다.
있는 것 같아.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는 일단은 유리화가 기본이야. 당연히 이제 유리화를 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문제는 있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기본적인 문제는 없나요? 여러분 책에는? 없네요. 예를 들면 이런 거 볼게. 아까도 예를 들었지만 limit x가 양의 무한대를 가는데 x세제곱 빼기 1의 극한값이 얼마냐고 물으면 이건 그냥 양의 무한대라고 하면 돼. 그냥. 얘보다 얘가 훨씬 빨리 커져 안 커져? 뭐 얘를 x라고 취급하더라도 얘가 더 빨리 커지기 때문에 양의 무한대라고 하면 되는 거야. 중요한 건 어떤 꼬라지냐면 루트 빼기 루트 꼬라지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들이야. 알겠죠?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 41번 봅니다. 루트가 하나는 없어도 상관은 없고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고 있어. 계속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장난치고 있지. 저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제 앞으로?
지원.
치환을 해라. 그래야 이상한 꼬라지를 만나지 않는다. 자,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얘는 얘 어디로 가요? 쟤야.
응?
얘 어디로 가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가면
무한.
무한대. 얘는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무한.
그럼 얘는 어떤 꼬라지예요? 얘를 그냥 단순하게 1차 1차라고 해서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얘가 플러스일지라도 얘가 어디로 가고 있어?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고 있고 얘는 양의 무한대로 가는 게 맞고 뒤에 거는 뭐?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는 꼬라지지. 그러니까 결국 뭐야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꼬라지의 부정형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지? 읽어낼 수 있어야 돼. 읽어낼 줄도 알아야 되고 푸는 입장에서 우리는 빼기 x를 뭐로 치환을 하라? t로 치환을 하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음수가 루트 안에 들어갈 때 부호를 남기고 들어가야 되는 명확한 풀이를 여러분들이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해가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놓고 풀어도 상관은 없어. 근데 그런 실수가 나올 수 있어.